아까 바나나 흘려놔가지고 안 가져왔어? 아이고 예뻐. 물이 엄청 많다. 여기 지금 리카스 비치에 운동하러 아이들 학교 데려다주고 운동하러 왔는데 바닷물이 오, 장난 아니야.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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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laughs> 누님이 엄마랑 바닷가에 왔어요? 응. 어? 아고, 아고 이뻐. 응, 가자. 응? 아직도 차가 많네요. 날씨는 좀 흐리지만 그래서 시원하고 좋아요. 안 덥고. 해가 막 쨍쨍하면 좀 덥고 힘들 텐데 여기는 그 유명한 블루모스크 바로 옆이에요. 저기는 사바주청사 건물.
다녀오겠습니다.
음, 잘 갔다 와.
잠깐만. 어, 남매스. 이걸 하고, 한 다음에, 내린 다음에,
빠빠이. 오빠 빠빠이지? 응.
어떤 분께서 내 영상을 보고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다. 일상이 힐링 그 자체인 것 같다고. 이날 여섯 가지 메뉴와 음료, 맥주까지 시켰는데 한국 돈으로 육만 원 정도 나왔다. 한국에서는 쉽게 누리기 어려웠을 혜택이다. 이렇게 잠깐의 힐링을 누려보지만
깎아 먹어.
반복되는 일상과 아이들 셋, 해외에서 먹고 살아야 하는 현실 앞에 마주하게 된다.
블루모스크 바로 앞에 있어요. 여기 건너편에 이렇게 바로 바닷가가 있어요. 산책로가 있고 이 시간대가 밀물 시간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이 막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파도도 세고.
용품이 있긴 하는데 electronic.
문이 잠긴 게 아니었구나. 문이 원래 저렇게 생긴 거였네. Hello. Hello. 창고같이 생겼구나.
Ini besar ya.
Hmm.
Lagi kecil?
Yang itu.
Lagi besar tiada.
Ada lagi besar tapi mau order lah.
어, 오더.
Hmm.
칠천 링깃?
어, 칠천칠백.
와, 엄청 비싸다.
여기가 더 비싸긴 하다. 여기는 육천이백.
응? 아, 찍어줘? 까꿍.
이거는 조금 더 비싼데 팔천백까지 해서 오백 링깃 빼주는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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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ini berapa harga?
Tiga sembilan kosong. Best buy.
Tiga sembilan kosong?
Iya.
이거 두 개 있으면 좋기는 하는데 여기서 전망하고.
음.
Tiga sembilan kosong?
Hmm.
어, besar punya order berapa hari?
Hmm. Hmm, satu bulan Hmm.
Satu bulan? Oh.
한 달?
Sini punya tiada?
Hmm, mau cek stok dulu kalau ada sekarang. Saya cek dulu lah stok.
Oh, stok. Lain kedai ada?
Hmm, tidak. Kami ada mesti cek ya.
Tiada, sini saja. Hmm. Oh, mau apa? Mana mau apa? Sedap.
Sedap. Try gula Melaka, uh, pandan, jagung.
까꿍
왜 이렇게 멍들었어? 모기가 물은 거야?
음, 목이 물렸나 보다.
어, 그거 연고 계속 발라줘. 내가 알려준 거.
뭐였지?
그때 내가 파란 거 줬잖아. 애들 발라주라고. 흉터도 안 남어. 애기 흉터 어떻게 할 거야? 나 차에 있는데 하나 줄게. 아까 바나나 흘려놔가지고 안 가져왔어? 아이고 예뻐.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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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짝짝꿍 한번 해봐. 한 번만 해줘. 짝짝꿍 한 번만 해줘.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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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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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laughs>
지금 이 의자에 어 한다 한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와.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이 잘해 아이 잘해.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짝짝꿍. 와.
하나에 하나씩 접시에다 일일이.
맛있어.
어, 맛있다. 아이고.
괜찮네. 그러면 그걸로 그냥 사야 되겠어, 언니. 가격 차이가 너무 나네.
가격이, 응. 그거 한 달이나 걸린대잖아.
아이자, 아이자. 음. 학교 잘 갔다 왔어?
네.
재밌었어? 어땠어?
아주 재미없었어.
학교? 왜?
<laughs>
왜 재미없었어?
정전.
정전됐어?
어.
<laughs> 비 많이 와서?
토요일에 정전됐고
그래가지고?
엄청 더웠어. 나 펜 안 갖고 왔네. 그래서 나 친구들 거 불었어. 그래서 다 배터리가 나갔어.
선풍기?
어.
그래서 더워가지고 재미가 없었어?
어. English 때.
음. 그 다음엔 들어왔어, 전기?
어.
계속 안 들어왔어?
응. 어. 점심시간 다음에 Chinese 그 다음에 피엠 그 다음에 영어 두 클래스 남았을 때 딱 정전이 됐어.
음.
오늘 정전 난, 나는 줄 알았는데 수요일 바뀌었는데 오늘 돼버렸어.
음.
그리고 중국어 때 어떤 사람 코피 났어.
음.
<laughs> 싫대. <laughs> 싫대.
치열한 상황에서도 일상이 힐링이 되는 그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살 것이다.